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장마진 날 실전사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515강 할 차례고요. 오늘 제목이 이런 내용인데, 배우시는 분들이 늘 내 사주에 재성 없다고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 상담 고객 중에 오늘 가운데 계신 요 사주 보신 내 사주에 재성이 없는데 나는 거지인가요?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명리업계에 되게 흔한 질문이에요. 근데 이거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 좀 보도록 하죠. 자, 515강 무재사주는 돈이 없나요? 재성이 없으면 어떻게 돈을 버나요? 답을 다 써놨죠. 사주의 주특기와 장점을 발휘하면 그걸로 부자 된다. 그래서 제가 사주에 재성이 없으면 또는 재성이 적으면 나는 거지인가요? 뭐 내 거가 없나요? 같은 건데 좀 이런 얘기를 해보죠. 야구선수는 야구를 잘해서 돈 벌죠. 야구선수가 장사를 잘하거나 뭔가를 소유 관리하거나 뭔가를 다루거나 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야구선수 사주에는 어떻게 보면 재성이 없는 게 더 나아요. 야구선수 사주에 재성이 많으면은 뭐라고 표현을 할까? 야구선수 끈질기게 안 하고 보통 중간에 무슨 야구 연습장 차리든가 야구 용품점 차려요. 보통은 장사나 상업, 사업 경영 비즈니스 같은 걸로 빠지죠. 소방관은 재성이 많으면 불 안 꺼요. 돈 되는 거 찾으러 다니죠. 경찰은 도둑을 잘 잡아서 돈을 버는 성공을 하는 거고, 뭐 운동선수는 운동을 잘해서 각자 자기가 맡은 임무에 충실하면은 그걸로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죠. 꼭 사업가만 돈을 잘 버나? 뭐 그런 거 아니죠. 그래서 오늘 요 가운데 있는 사주 좀 보도록 할게요. 기사년, 갑술월, 기미일, 기사시. 사주가 화토가 좀 많은 사주죠. 여성분이십니다. 이분께서 이제 고민을 좀, 사주를 좀 공부를 하셨는데 요즘에 지금 직장을 이직 중이라서 좀 시간이 좀 생겨가지고 이분이 이제 사주 공부를 좀 했는데, 아니 사주에서 재성은 돈이라던데 내 사주에 돈이 없더라. 지장간에도 한 톨도 없더라. 그래서 이거 메마른 사막 사주 아니냐, 내 사주 잘못된 거 아니냐 라는 식으로 이제 물어보셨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을 제가 해드리면서 말했던 내용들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강의 시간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사주 볼 때 이런 관점을 좀 보도록 할게요. 뭐라고 표현할까? 우선 첫째, 좋은 사주, 나쁜 사주. 제가 좀 글씨를 못 써요. 양해를 해주세요. 네. 이런 거 없어요. 다 필요한 사주입니다. 좋은 사주, 나쁜 사주. 그런데 명리를 배우는 사람들이 그동안의 삶의 관습 때문에 좋은 사주의 모델과 나쁜 사주의 모델을 잡아서 좋은 사주의 조건, 나쁜 사주의 조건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사주하고 나쁜 사주를 분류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명리 상담이나 자기 사주를 볼 때 그게 필요가 없는 게, 그래, 그런 분류법에 의해서 내 사주가 나쁜 사주라는 게 명명백백하게 드러났어. 그럼 어쩔 거야? 뭐 죽을 거야? 그냥 그지로 살 거야? 뭐 망할 거야? 그 의미가 없어요. 우선은 사주는 좋은 사주, 나쁜 사주 존재하지 않아요. 다 이 모든 게 다 이 좋은 사주와 나쁜 사주 분별하는 법, 가려내기, 병아리 감별하기 이것 때문에 지금 벌어지는 문제인데, 이 부수적으로 그러면 좋은 사주가는 뭐고 나쁜 사주는 뭐냐 해가지고 거기에 보면 조건들이 있는데, 이 좋은 사주와 나쁜 사주의 조건 찾다가 명리 공부가 산으로 갑니다. 현재 실제 현장 감명과는 전혀 무관하게 사주를 판별 분별해버리는데 그렇지 않아요. 자, 이 좋은 사주하고 나쁜 사주 분별법의 대표적인 게 이런 겁니다. 중화. 중화사주 좋고 편중사주 나쁘다. 이게 이제 사주의 중화를 추구하는 논리가 되는 건데, 중화, 그러니까 오행이 균형 있게 만들어져야 되고, 특히나 저기 겨울 사주는 여름이 필요하고 여름 사주는 수기운이 필요하다라는 식으로 이 조후를 맞춰주고자 하는 이 오행의 기계적 균형, 뭐라고 하니까 오행의 기계적 균형을 되게 중요시하게 여기. 그래서 옛날 책에는 오행구족이라고 해서 사주에 오행을 다 갖춘 사주는 좋고 오행을 다 갖추지 못하면 나쁘다 그러는데, 이 내가 보기에는 이 명리학이 이 어떤 공식적인 학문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이유 중에는 이 명리학이 만들어낸 이 스스로 자기 모순 같은 게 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죠. 좋은 사주, 나쁜 사주가 있는 게 아니라 다 필요한 사주예요. 다 뭔가 목적과 이유가 있어서 나온 사주입니다. 좋은 사주, 나쁜 사주가 아니라 모두 존귀한 사주입니다. 사람의 운명이 모두 존귀한 거예요. 사람의 팔자가 무슨 천한 팔자와 좋은 팔자로 이렇게 부귀빈천을 나눠가지고 온 게 아닙니다. 그거 옛날에 계급 따지던 조선시절이나 있던 시절이지, 요즘 사주는 사람의 운명은 부귀빈천을 따지지 않아요. 다 필요한 사주예요. 자, 그러면 뭐 중화사주는 좋은 사주고 편중사주는 나쁜 사주가 아니라 우리는 이런 사주를 볼 때 다 필요한 사주겠구나. 근데 오행균형이 안 맞고 사주가 조후가 깨져서 많이 뜨거워 보이고 더워 보이는데 괜찮을까? 사실 이 중화사주나 중화사주 좋고 편중사주 나쁘다고 보면 이 사주는 거의 최악의 사주죠. 일단 사주가 불덩어리에 토는 형충하고 있고, 여기 또 뭐 사술 원진도 있고, 천간의 갑목은 죄 갑기합 갑기합 갑기합을 하고 있고, 사오미 방합으로 사주는 가을과 여름의 기운이 복합되어 있는 되게 뜨거운 사주다. 근데 지금 사주에서 드러나고 있지 않은 게 금수 기운이 없다. 금수 기운 없는데 이거 어떡할 거냐. 이거 중화를 추구하는 논리로 보자면 이 사주는 이건 진짜 뭐 완전히 이건 폐급 사주. 이건 뭐라고 할 말이 없는 사주야. 그러면은 우리가 그 오행을 중화를 추구하는 형태로만 사주를 배운 사람들 입장에서 이 사주 어떻게 해석할 거야? 근데 이런 사주가 이 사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사주하고 되게 비슷한 사주 있는데 저 미국의 저기 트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미국의 트럼 모 선생님이라고 계셔. 그 선생님 사주랑 비슷해 지금 이 사주가. 미국의 그 트럼 전 대통령이시죠. 좋아하는 분들도 많이 있죠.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겠지만. 아, 그래도 일국의 이 지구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그러니까 지구별 경찰서장이야, 한마디로. 그걸 하셨던 분인데 폐급 사주가 과연 대통령을 할 수 있을까? 아니라고. 미국의 사업가이자 셀럽이자 미국의 대통령인 사람이 기토일주에 여기다 아마 정관 하나 있을 거예요. 사주가 완전 불덩이야. 사주가 완전 불덩이. 아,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좀 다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중화를 추구해야 되고 오행균형 맞춰야 되고. 아니야. 그러니까 모든 사주는 다 존귀하고, 한마디로 사주를 보면 뭔가 다 쓸데가 있고 다 필요한 사주라는 개념으로 봐야 돼요. 그럼 우리는 이 사주를 볼 때 마치 내가 신이 된 것처럼, 마치 운명의 심판관인 것처럼 이렇게 자만심을 가지고, 아, 이 사주는 수가 없어서 배렸어. 돈이 없으니까 그지야. 아이고, 직장 들어가기도 쉽지 않고 남자 만나면은 죄 쟁관 걸려서 바람나겠네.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냥 그런 관점이 아니라 우리는 사주를 볼 때 모든 사주는 존귀하다. 그 다음에 이 사주는 무슨 목적으로 태어났을까? 왜 이렇게 설계를 했을까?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한 500, 600년 전 사람들이 이렇게 칼이나 창을 쓰던 사람들한테 조그만 권총을 들고 나타난 사람이 있으면, 아, 저 바보다. 저 손에 무슨 쇳덩이 하나 들고 어떻게 싸우냐. 나처럼 창이 길어야지 했는데 권총에서 빵 해버리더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는 게 많아, 사실 운명에 대해서. 자, 그러면 우리는 사주를 중화를 추구해야 좋고 이렇게 조후가 안 맞으면 나쁘다. 뭐 이러면 또 뭐 수용신 해가지고 수운이 오면은 발복하고 그전에는 힘들게 산다. 이렇게 사주, 이것도 아니라고 나는 생각해. 일단 제가 이분에 대해 소개를 할게요. 여자분이시고 기사년생 지금 30대 중반이신데 이분의 직업이 프로그램, 마케팅, 디자인 이런 쪽에 일을 하신 거예요. 프로그램, 디자인, 마케팅. 몸 쓰는 일이에요? 머리 쓰는 일이에요? 머리 쓰는 일이죠. 정신적 직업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린 이 사주를 보고 실마리를 풀어가야 돼. 지금 어떻게 30대 중반이시니까 어떤 직업을 보통 20대 중반부터 사회생활 10년 이상 하셨을 테니까 무슨 일을 했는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이분 직업이 마케팅 회사에 한 3, 4년 계셨고 게임 회사에서도 한 3, 4년 정도 있었고 최근에는 그 유튜브 영상 편집 기술을 익히셔가지고 프리랜서 활동을 한 1년 정도 하셨고, 그러니까 뭐 게임 회사, 마케팅 회사, 디자인 회사, 뭐 편집 이런 쪽에 일을 하셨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사주에서 지금 뭐를 사용을 한 거겠어요? 사주에 지금 이분이 어떤 오행을 잘 사용하고 있는 걸까? 머리 쓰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잘 쓰고 있는 거죠. 사실 이 사주는 손발 쓰는 사주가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식상을 드러내고 있지 않으니까, 손발을 쓰고 있지 않으니까 주로 이 사주의 주특기는 인성이란 말이죠. 이거 다 인성이잖아. 사실 술토도 포함이에요. 이 화오행은 이노술 사오미, 지지에 이노술 사오미라는 글자가 있으면 다 화기운하고 연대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 이노술 사오미잖아. 이노술 사오미 사오미 들어가 있으니까. 그럼 지지가 전부 화글자다라는 뜻이에요. 이 술토는 불의 저장 창고인데 주변에 불기운이 있으면 불을 흡수하기도 하고 불을 다시 다 토해내기도 해요. 그러니까 저장 창고가 있는 거야. 마치 지하 주차장에 차가 500대 들어갈 수 있는 지하 주차장이 있어. 그러면 어쩔 때는 주변에 있는 차들이 싹 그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서 주변에 차가 안 보이기도 하고, 또 주변에 차가 없는 듯 했는데 그 지하 주차장에 500대의 차가 쏟아져 나오면은 갑자기 주변이 다 주차장 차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오기도 해. 그런 거 있죠. 코엑스, 제가 옛날에 코엑스에 차를 주차했다가 차를 못 찾아가지고 한 1시간인가 2시간을 돌아다닌 적이 있어. 그 삼성동 코엑스에 가면 지하 한 2, 3계층의 주차장이 정말 축구장 대여섯 개는 되는 것 같아. 거기 차를 주차해 놓으면 반드시 그 위치를 기억해 놓든 사진 찍어놔야지, 아무 생각 없이 일 보고 다시 차를 찾으려고 그러면 차 찾는데 2시간이야. 그곳에 어마어마하게 넓은 주차장 거의 뭐 진짜 수백 대, 수천 대는 들어가는 것 같아. 꼭 그런 느낌. 자, 불의 창고가 들어있으면 불이 들어가기도 하고 나오기도 해요. 그러니까 불의 창고가 있으니까 불이 없다라고 표현하면 안 되는 거야. 큰 저수지와 댐이 있으면은 주변은 물이 없는 것 같다가도 맘만 먹으면 물바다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자, 이분은 인성을 쓰시는 분이에요. 지식정보를 활용하는 일을 하고 있죠. 지식정보 컨텐츠. 현대사회에서 인성을 지식정보 컨텐츠고, 근데 이게 화인성이야. 화인성이면 오래된 정보에 최신 정보겠어요.
최신 정보. 보통은 새로운 하면은 목기운이고 뜨거운, 지금 가장 핫한 요게 화기운이에요. 요즘 핫한 연애 정보라는 게 화인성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 비견겁재들이 인성을 공유하고 있으면 많은 사람들과 공유되는 뜨거운 핫한 최신 정보 뭐 이런 거라고 보면 돼. 그러면 이분은 어떤 일을 하셔야 돼? 오래된 정보를 혼자만 가지고 있어야 돼? 그거에 반대죠. 최신 정보를 여러 사람들과 공유하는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이분이 하셨던 일이 마케팅 광고회사에 계셨고, 그 다음에 컴퓨터 관련된 회사에서 디자인 개발 뭐 이런 거를 하셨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영상 편집 관련된 또 일을 하고 계셔. 이게 지금 다 인성을 쓰는 일인데 정보를 여러 사람들과 공유하는 거죠. 이 마케팅이라는 게 어떤 생각과 사상을 여러 사람들한테 전파해가지고 뭐 롯데껌이 좋아요, 뭐 무슨 전자가 훌륭해요, 뭐 휴대폰은 아이폰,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생각 정보를 여러 사람들한테 퍼뜨리는 형태들이죠. 이 뜨거운 생각 정보를 활용한다. 자, 이 사주를 가지신 분이 여성분이신데 지금 잠시 직장을 쉬고 있는데 저는 무슨 일을 해야 할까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셨습니다. 이분이 명리를 공부를 하시고 나서 자기가 무재 무식상이라는 걸 알고 재물의 씨앗인 식상도 없고 재물도 없고 그럼 나는 거지인가요? 라고 물어봐서 오늘은 무재사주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 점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 정답은 이거예요. 사주의 주특기와 장점을 발휘하면 그걸로 부자 된다. 그래서 제가 야구선수는 장사를 잘해서 부자가 되는 사람이 아니라 야구를 잘해서 부자가 되는 겁니다. 칼을 가는 사람은 칼을 잘 갈아서 부자가 되는 거고, 머리를 쓰는 사람은 머리를 잘 써서 부자가 되는 거고, 춤을 잘 추는 사람은 춤을 잘 춰서 부자가 되는 거지, 사주에 재성이 많은 거하고 부자하고는 사실 좀 별개의 일이에요. 엄밀히 말해서 사주가 재성이 많잖아요. 그럼 관리자 같은 거예요. 이쪽 산 관리자. 재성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소유 관리를 나타내는 건데, 재성이라는 건 소유 관리야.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 아파트를 관리하시는 경비원 아저씨 또는 관리실, 그것도 그분들이 지금 아파트 관리하고 있는 거야. 그거 재성이야. 그럼 재성이 많으면 아파트 여러 개 관리하고 있는 거야. 여기에 이런 밭, 여기에 저런 밭, 여기에 요런 시설, 저기에 저런 시설. 공무원분들 중에 시주에 재성 많으면은 말년에 무슨 시설관리공단 같은 거 하세요. 무슨 시청에서 관리하는 무슨 도서관, 시청에서 관리하는 공원, 시청에서 관리하는 뭐 기념지, 시청이 관리하는 뭐 무슨 박물관 이런 거 관리하시는 일 하셔.
사실 공무원 입장에서는 그거 관리 안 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 사무실에서 이렇게 행정사무 하는 것도 나올 수도 있고. 행정사무는 인성이에요. 재성은 나가서 시설 관리하는 거고, 뭐 이 밭 저 밭 관리하는 거. 옛날로 치면 밭에 나가서 열심히 밭 가꾸고, 뭐 양의 왕의 양떼 관리하고 이런 형태니까. 자, 그러면 이 사주를 보고 뭐 이런 식으로 보지. 사주에 식신재살이 잘 돼 있는 사주는 식신재살로 돈 버는 거고, 사주에 재극인이 잘 돼 있으면 재극인으로 돈 벌고, 사주에 주특기를 활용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 사주에 주특기를 찾아야 돼. 그러면 내 사주에 주특기를 활용하는 일을 하면 돈을 벌겠구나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대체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돈벌이는 식상생재야. 식상생재는 어디서 많이 발현되냐면 서비스업에서 가장 많이 발현됩니다. 뭐 서비스, 교육 뭐 이런 쪽에서 많이 발현되는데 이 사주는 지금 식상생재가 안 들어가 있죠. 안 드러나 있잖아. 그러면 이거는 식상생재 직업은 일단 제외야. 그러면 식상생재 서비스. 서비스 자영업이 뭐가 있냐면은 편의점, 뭐 식당, 뭐 요식업, 맞아요. 뭐 뭔가 나도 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대신해 주니까 편한 거, 뭐 이런 것들이 서비스죠. 서비스하고 해결사적인 직업이 다른 점은 예를 들어서 당신도 라면 끓여 먹을 수 있지만 내가 라면 끓여주면 더 맛있어. 이런 건 서비스예요. 당신도 그 물건 구할 수 있지만 내 가게에서 더 친절하게 물건 해줄게. 이러면 서비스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너 이거 못하지? 그건 나밖에 못해. 그건 내가 가서 해결해 줄게. 이러면 식신재살, 식상이 관성을 보는 형태가 돼서 이런 경우는 해결사적인 구조예요. 너네 집 세탁기 고장났어? 내가 가서 고쳐줄게. 이거는 해결사고, 너네 집 세탁기 너 고칠 수 있지? 그래도 내가 가서 고치면 좀 더 편하지 않아? 내가 가서 고쳐줄게. 이러면 서비스예요. 저녁 식사 네가 갔다가 먹을 수도 있는데 내가 이왕이면 가져다 줄게. 이러면 서비스가 되는 거고, 근데 너는 여기 못 오지? 내가 대신 갖다 줄게. 이러면은 해결사가 되는 거죠. 너네 집 강아지 너 말 안 듣지? 내가 가서 고쳐줄게. 그러면 해결사가 되는 거죠. 근데 너네 집 강아지 간식 내가 갖다 줄게. 이러면 서비스가 되는 거고. 자, 이 사주는 그러니까 서비스적 요식업은 불가. 인연이 없다. 물론 팔자에 없는 거 3년 정도는 할 수 있지만. 그럼 이 사주는 뭐를 하면 좋을까? 지금 30대 중반의 여성분이 내 사업을 꿈꾸고 있는데 무슨 일을 하면 좋을까요? 재성이 없어서 과연 내가 사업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그랬어요. 자, 그럼 이 사주의 특징을 좀 봐요. 십성, 오행, 물상 다 한번 보자고요. 이 사주의 우선 특징. 관성은 하나인데 비견겁재가 여러 개. 첫 번째 특징. 그러면 무슨 뜻이냐 하면은 간판을 공유하고 싶은 비겁들은 많은데 관은 하나라는 형태. 요 특징 한번 이용해보고, 다음 두 번째.
인성을 비견겁재들과 공유. 근데 그 비견겁재들 사이에서 좋아, 좋아. 이게 두 번째가 인성 공유예요. 다음 세 번째, 사주에 술미형이 들어있어. 그러면 형충작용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형충작용을 활용한 직업. 그러면 형충작용을 활용한 직업성이라는 게 뭐냐면은 뭐 조율하고 고치고 뭐 좀 바꿔주고 이쪽에서 조금 양보하고 저쪽에서 조금 양보하고 이빨이 딱딱 안 맞는 거를 서로 조정해가지고 이빨이 딱딱 맞게끔 해주는 거, 뭐 성형, 가공, 일정 스케줄 정리, 뭐 우리 꽃꽂이의 포장을 좀 새롭게 바꿔주세요라든가 우리 차 고장 났는데 카센터에서 뭘 고쳐주세요 라든가 너는 이쪽 가고 너는 이쪽 가고 너는 저쪽 가, 뭐 이런 형태들, 이거 다 형충작용의 조절 같은 거예요. 사실 직업 5개 중에 1개는 다 형충작용 들어있어요. 뭐 재단사가 옷을 이렇게 다듬는다든가 미용사가 머리를 다듬는다든가 이런 것들 중에 형충작용이 일어나니까. 자, 우리 이 세 가지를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는 건 식상생재가 안 되니까 뭐 자영업 서비스는 좀 불가, 단순 자영업 서비스는 불가, 이런 형태. 그러면 첫째, 사주에 비견겁재가 많은데 관을 하나 공유를 하고 있고, 두 번째, 여러 비견겁재들이 인성을 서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정보 공유적 사업.